그러니까 네가 지금 불알 친구한테 이 주 동안 두 번이나 당했다는 소린 거지? 그게 가능한가?
그 새끼 보법이 달라.
저번에 나랑 첫 경험 이후로 실력이 그대로던데 이제 두 번째 경험이냐? 이렇게.
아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저거, 저거 분명 그 새끼야. 그 새끼라고!
서현 씨?
저, 한 번만 지켜주라. 친구야, 제발 부탁한다. 제발.
왜 그렇게 무서워해? 걱정 마. 내가 나볼게. 누구세요?
누구세요?
아, 저 상정이 친구인데요. 혹시 서현 씨?
네. 나 박상정이 나왔다.
오, 아니 서현 씨, 오늘 상정이가 몸이 좀 안 좋아서 다음에 다시 오시는 건 어떨까요?
아, 그래요? 얘들아, 우리 그냥 가자.
얘들? 누구?
안녕하세요. 또 뵙네요.
아이 새끼야, 너 내가 그렇게 갇혔어? 손님 들어가네 빨리 안녕하고 뭐해? 자, 어서 들어오세요. 예, 천천히 들어오세요. 아유, 미인이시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유, 수현 씨 더 예쁘시네요. 예, 자 들어가자. 응, 응.
야, 상정아, 근데 네가 말한 거랑 서현 씨 완전 다른데?
저건 아직 봉인을 해제 안 해서 그런 거야. 절대 방심 금물이야. 알겠어?
알겠어. 어, 알겠어.
야, 그 썬남이랑 왜 끝났냐?
맨날 뭐 먹을까, 어디 갈까, 이거 좋아, 저거 좋아. 완전 내 스타일 아님.
진짜? 왜? 나는 막 맨날 그렇게 물어봐주는 남자 너무 좋던데. 귀엽잖아.
상정 씨랑 그럼 잘 해본 건가요? 아?
헉! 그럴까? 진짜 그럴까? 오늘 상정 씨 내가 꼬셔야지. 아, 나 화장실.
잘 다녀와. 아빈이 남미새냐?
어. 존나 남미새.
그런 것 같아.
씨발 뭐야? 뭐야? 뭔데? 뭐 하세요?
아니 그 상정이 바지에 케첩 묻어서 닦아주고 있었어.
에이, 케첩, 케첩.
아, 케첩.
목소리라면서요.
야, 한도연이, 너 오늘 나랑 잭도 안 된다.
미친 새끼야. 나도 너랑 하기 싫어.
나 아비지가 좋으니까 건들지 뭐냐고 알았어?
아이, 뭐 남자 새끼가 지지짜고 지랄이야. 아, 맞아. 나 오늘 그날이라 못해. 걱정 마. 앉아.
그, 그냥이라고? 자, 어제 마시고!
너가 해야지, 씨발. 너가 해야지. 적당히 막.
어, 씨, 뭐 머리 아파. 아. 씨발, 오늘도 설마 서연이랑? 아, 아니지. 서연이는 그날이는 불가능해. 그럼 설마 아민 씨? 아니면 수연 씨랑? 저 수연 씨.
음.
수연 씨. 혹시 어제 저랑 뜨밤?
에? 원본?
섹스. 그럼 아민 씨랑? 아민 씨, 아민 씨 일어나 보세요. 아민 씨.
아, 나 머리 아파.
아민 씨, 어제 저랑 잭스.
잭스? 뭐.
아, 아니 그게 섹스.
맞아, 맞아. 잭스. 맞아. 응, 잭스 좋아.
아민 씨 맞네. 맞아! <laughs>
맞긴 뭐가 맞아, 새끼야. 씨.
지호야, 나 오늘부터 아비씨랑 첫날이다. 사귄다고 이 새끼야!
아, 진짜로?
그래, 이게 바로 섹스지. 섹스. 와, 이빨 이게 이걸 몰라가지고.
그래, 축하한다, 야.
아.
아, 새끼 드디어, 씨. 근데 너 왜 까치에서 왜 피, 피가 나냐?
고추에서 피? 아, 이거 어제 케첩 묻은 거잖아.
이게 그, 그 색깔이 아닌데 이게. 야, 한번 봐봐. 야, 이거 케첩 냄새가 아닌데?
아니야, 그 그럴 리가 없어.
아이씨, 내가 한번 봐줄게. 어, 어머! 상정아, 이, 이거.
이런 씨발. 고추에서 피난다!
어, 어, 응, 아비지, 아, 이러시면 안 돼요. 아비지, 응, 아, 아비지 이런 플레이, 응, 응, 아비지, 응, 아비지.
아, 아, 아,
어떤 새끼가 재수없게 질질 짜고 지랄이야!
나다 십새끼야.
상정아, 하지 마. 참아, 상정아.
꼭 그렇게 섹스를 해야만 속이 후련했냐? 씨발 새끼들아.
상정 씨 돌았어요? 왜 저래 진짜?
그래, 내가 그랬다. 꼽냐?
지호 나가. 나가 뒤지기 싫으면. 지호 미안해. 지금부터 내가 버려줄 테니까 달게 받아라. 어쩌다 내가 이 지경에 이르렀을까. 씨발. 무너져 내린 무한성의 파편 위에서 나는 여전히 이 주 전의 그림자를 붙잡고 있다.
야, 그만. 뒤지고 싶냐?
이반년 언젠가 복수한다. 죽을 때까지 복수한다.
돌아가고 싶다.
응, 응, 어, 잠깐, 저, 다,
모든 것이 시작된 그곳으로.